엑스포츠뉴스 잠실, 최정현 기자, NC 다이노스 유영준 감독 대행이 로건 베렛의 상태를 전했다. NC는 5일 잠실구장에서 LG 트윈스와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시즌 팀간 14차전을 치른다. 1승 1패를 나눠 가진 상황, NC는 대체 선발 이형범을 앞세워 위닝 시리즈를 노린다. 오마이걸 비니 효정, 8일 삼성전 두산 승리기원 시구 베렛은 지난 3일 LG전에서 4회 말 채은성의 타구에 발목을 맞았다. 곧바로 강판되며 우려를 샀던 베렛은 다행히 부상이 심각하지는 않다. 유영준 대행은 베렛이 내일 6일쯤 불펜에서 캐치볼과 피칭을 소화할 예정이다 라고 전했다. 최악 위 상황은 피했다. 또한 베렛 스스로가 로테이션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큰 것으로 알려졌다. 유영준 대행은 베렛 본인이 등판을 거르지 않으려 하더라고 말했다. 현재 NC는 또 다른 외국인 선발 왕웨이중이 피로 누적으로 한텀 휴식이 예정되어 있다. 이런 상황에서 베렛의 의지는 팀으로서 고마울 수밖에 없다. lobelia212@xportsnews.com 4 짓는 엑스포츠뉴스 DB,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 한경 라이브, 뉴스레뷰, 연예, 글빵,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